저번에 송정역시장 가가지고 햇살 손만두에서 맛있는 음식 먹었잖아요. 그렇죠?
그쵸?
그렇죠. 그 리뷰 갔다 왔죠?
네?
오늘은 어딘가요, 정희씨?
오늘은 장수국밥? <laughs> 장수국수, 장수국수.
국밥 먹었나요? 네.
오늘은
정말 정말 서운하네요.
송정역 시장에 서울 장수국수에 다녀왔습니다.
송정역 시장이 한 명, 두 명 사람이 좀 계시더라고.
음, 음,
우리 갔다 온 시간도 주말이긴 했는데 사장님께서 하신 지 4년이 됐는데,
오,
올해가 제일 힘들대요. 오늘도 우리 수많은 광주 시민분들께서 우리 서울 장수국수의 국수를 맛봤으면 하는 바람에 우리가 이벤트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.
음.
어떤 걸 준비했죠?
저희가 이번에는 이번에 가서 촬영했을 때 가장 맛있게 먹었던 부침개를 이벤트로 가져와 봤습니다. 이 이벤트 참여 방법은?
댓글로 우리가 이 이벤트를 참여하게 된 소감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메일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음.
한번 서울 장수 가 보시죠.
보시죠!
찍는다고 하니까 국수 직접 삶는 걸 보여주시겠다고 이 주방을 공개하시더라고.
<laughs>
그래서 내가 이렇게 짐벌 들고 가서 바로 찍었지. 그 부침개에 들어가는 그 야채들을 이렇게 썰어진 상태에서 가져오신 다음에 바로 반죽을 쥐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, 원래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거 아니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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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.
그러니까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라 바로 <laughs> 현장에서 만드셔가지고 바로 손으로 막 이거 봐봐.
어. 손으로, 손으로.
이거 내가 진짜 신기한데 내가 안 뜨겁냐 계속 물어봤는데 손으로. <laughs> 아, 물론 이제 손은 깨끗이 씻으시고 하시는 건 맞는데 기름에 이거를 이렇게 4년째 손으로 하고 계시대.
오, 음. 기름 위에.
<laughs> 그래서 나 너무 웃겨가지고 하신 다음에 이 부침개를 이렇게 손으로만 해가지고 총 8번을 뒤집어야 된대.
8번? 왜 꼭 8번인 거야?
총 8번. 그게 사장님만의 방식인가 봐.
아, 방식.
꼭 8번.
어.
그래야지만 바삭바삭하고, 그래서 이제 국수를 다 삶아졌으니까 이제 국수를 이렇게, 이제 국수를 더욱 쫄깃쫄깃하기 위해서 이제 원래 이렇게 찬물에 헹구지.
음, 음, 음.
자, 그래가지고 위에 각종 고명이 올라간 다음에 육수를 딱 부어주시는 걸로 끝났어요.
오.
이제 그다음에 이제 비빔국수. 아, 나 비빔국수 무침 너무 맛있게 생겼더라고. 보니까 골뱅이랑 이렇게 골뱅이 옆에 두고 면도 옆에다 두고 그 여기 서울 장수국수만의 그 특제 양념이 있는 것 같더라고.
골뱅이? 음,
그 양념을 부으셔서 이렇게 하는데 와, 너무 맛있겠는 거야.
음, 음,
좀 약간 좀 더 물 줘야 된다면서 이렇게 양념 더 하셔서 쓱싹 쓱싹 비벼서 하는데 아, 너무 맛있겠더라.
그리고 이게 잔치국수.
잔치국수.
<laughs>
그 사실 송정역 시장에도 국수집 여러 개 있거든. 그때 전에 갔던 데도 맛있었는데 그 국수 면이 소면이었어. 그리고 국수의 국물이 좀 이렇게 개운하고 칼칼한 느낌이라면 여기는 중후해, 무거워, 바디감이 있어.
맞아, 맞아. 진해.
바디감이 있는 거지.
그리고 양이 진짜 많더라고. 한 개 가지고 한 명이 다 먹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양이 많더라고.
어, 이 중면이라서요. 중면이라서. 비빔국수 맛은 어땠어요?
먼저 골뱅이 무침의 양념이랑도 조금 비슷했잖아요.
아,
그때 근데 대부분 골뱅이 무침은 소면으로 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까지 이제까지 그렇게 먹어왔는데 중면이랑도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음,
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더 입안이 꽉 찬 느낌?
난 골뱅이 국수 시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. 일단 골뱅이가 나도 제조 과정에서 봤잖아. 골뱅이가 정말 신선했어.
근데 면을 먹다가 한 번씩 골뱅이가 씹히면 씹는 재미도 있고, 그리고 그 골뱅이의 그 중독성 있잖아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 향긋.
중독적인 맛.
아, 그렇지.
그 맛이 뭔가 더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부침개랑 이 비빔국수랑 같이 먹는 게 국룰이더만.
어. 음.
사장님도 옆에서 그렇게 먹으라고 계속 이렇게 추천을 해줬고 이렇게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더라고.
음. 어.
그래서 저랑 정희가 비빔국수랑 잔치국수 깔끔하게 클리어하고 왔습니다.
음. 음.
남도 전통시장 푸드쇼 대상 본선 진출까지 할 정도로 맛집이네.
어.
믿을 수 있는 그런.
음.
우리 시리얼 넘버를 또 드릴 건데 이번에는 부침개 10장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메일만 적어주시면 돼요.
음. 대댓글로 저희가 당첨된 분들한테 대댓글로 남길 거고요.
네.
참여 소감도 짧게 남겨주시면.
대충 적었다 해서 안 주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. 네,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신 것만 하더라도 그냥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찌됐든 간에 저희 오로지 스튜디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.
좋아요.
광주에 있는 맛있는 음식들 그리고 숨어있는 맛집들을 널리 널리 알릴 수 있는 일을 계속 더욱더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 그리고 광주 지역사회에 좋은 일을 하는 우리 유튜브 채널 그리고 저희 오로지 스튜디오 <laughs> 회사 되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광역시를 사랑하는 130인구 여러분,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